아유, 언제 무슨 뭐, 어, 우자 있게 살았어?
오늘 시간 오라면은
야, 여기 오니까 나 팔자 좋아가지고 누구 맙다 우자 생기지.
얼마나 엄마 또 또 세상에 우리 불쌍할까 보다.
그치? 다리 저리, 발 저리면 일어나서
불쌍할까 보지 뭐.
오늘은 괜찮아요, 다리가?
손 걷다가.
어, 바빠.
잘 자리면 일어나서 운동하면 되지.
그래, 그래.
근데 한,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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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이거 이렇게 앉는 것도 잘 못한대잖아.
<laughs> 누가?
사람들이.
응. 야, 나는 야, 그, 뭐더라. 저 깜방에 들어갔을 때, <laughs> 깜방에 들어갔는데, 그 다리 이게 우리, 아, 이게 무릎, 이렇게 얼방장 앉으면 발저리잖아.
눈은 어떻게 가는지.
그거 팼다가 굽었다고 긁혀가지고 말이야.
아, 그거 끓이기 전에 그거 자르기 전에 먼저 그거 긁어내, 긁어.
처벌 받는데, 있지? 다리 요렇게 하고 앉아서 야, 두 시간을 처벌 받았다.
그러고 다 긁어내.
발가락이 다 빠져나가는 줄 알았다.
다 긁어내고 꼬리하고 대가리 조금 자르면 돼.
아야, 이 매일 일할 때는 야, 근데 씻어야지 이거.
어, 씻었어.
씻고 씻고.
음.
어. <laughs>
야, 그거 벌써 여기까지 오는데.
아, 그래?
거기서 거기까지 가져간다.
네, 아이 참.
버스도 여기 오는데.
왜 또 가?
아이 참.
아, 정말.
아이 참.
은희야, 왜 아까부터 머리를 안 써?
장갑 다 가져왔을 걸.
어?
그래서,
아니 지금 머리를 쓸 수가 없어.
머리 좀 써.
그래서 내가 그래, 항상 그러대.
장화를 신으세요.
어, 머리가 끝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맨날 그러는데,
장아찌를 야 장아찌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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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향수만 가져가?
다, 다 빠졌어.
왜 빠지냐?
너무 너무 당겼어.
어. 어디? 아 이게 아니고 요거 아니야, 요거 요거?
그거 쓸까요?
아니야, 이거 써야 돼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써야 돼요.
아 근데 그건 줘야지.
네?
네, 이거 알지?
아.
말려서.
아.
<laughs> 이거 줘야지.
사공유만세.
안 가져.
이게 어디지?
어, 이거 한 번 더 이거 나와야 될 것 같아.
찬물로 찬물로?
에, 에.
대표님, 요 밑으로
찬물밖에 없지.
더, 더 물은 없는데 찬물밖에 없는데.
얘를.
손 시리겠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니, 더물이 있었어.
아 우리
있어요? 우리 설거지 할 때 더물 썼잖아.
아니, 이거 그,
그건 저기죠, 저 위죠, 위.
맞아.
어, 손 시려. 아, 손 시려.
언니 이 장갑도 이거 완전 좋아.
아, 고무장갑 우리 있어요.
고무장갑
언니 북한이라고 생각해. 북한이라고 생각해.
아, 아, 손이 막 다 얼었어.
난 손이 너무 시려워. 아니 개울가에서 빨래한다고 생각해.
야, 야. 얼음 낀, 얼음 낀 거에 강가에서 빨래를 하는 걸 생각 안 해?
아, 저
아, 손이 막 시려.
아니 그건 둘째고 이 다니는데 신발 사이로 운동화 사이로 바람이 이렇게 휙 통하는 게 보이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오, 이 손 봐라. 막 다 얼었어.
너무 추워서 못 나가겠어 하다가 어, 갑자기 그런 생각인데 그때는 이제 눈이 저희 고향에는 엄청 많이 오거든요.
양강도?
저 그 상지연 밑이어가지고 대홍단이어가지고
아, 상지요. 그 백, 저기 백두산 밑에 아니에요?
그럼 그게 더 마요.
네, 되게 춥거든요.
그죠?
눈이 막 오면 허리까지 올 때도 있어요.
오.
근데 그때도 헛바지에 그 여름 구두를 신고 다녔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 그 추운 데서 어떻게 그렇게 하고 다니실까?
나도 그래 생각하거든. 내가 겨울에 그 회의를 다닐 때마다 그 바람이 두망한 바람이 쌩쌩 불어대는데 난 너무 춥다 그러는데 그 얇은 있잖아 스타킹 딱 신고 <laughs> 빽빽하고
진짜 빼빼고 드신 거, 어, 뭐, 원 내고 다니셨네.
겨울 저리가 앉아가지고.
이제 양파 끝나고 마늘이네요.
응.
눈 아프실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양파 썰도 어떡하지? 눈 매워서.
<laughs> 혁명, 혁명은 어떻게 합니까? 강철은 어떻게 단련되었습니까? <laughs>
네, 맞아.
강철은 어떻게 단련되었냐?
고르바초브의
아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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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그게,
강철은 어떻게 단련되었는가?
어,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강철.
네, 그 러시아 명작
강철.
네.
그 소설 제목이잖아요.
응. 나 언니야.
우리
어.
강철은 어떻게 단련되었는가?
수업 시간 배웠잖아. 문학 시간에 배웠잖아, 그걸.
그죠? 문학 시간에.
양파가 몇 개야? 양파 좀 세워줘.
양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기를 가려면 빽빽이 차 타고 가야지, 갱단에 가려면.
기차 없어요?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스물하나, 스물둘,
그러니까 우리 저기서 갱단 가려면 빽빽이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된다니까.
빽빽이 차가 뭐예요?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개야.
북한은 충주차 있잖아.
오, 너무 잘 맞췄다.
아, 좋다.
됐어. 너무 잘 맞췄네.
이래야지.
아, 근데 이거 다지는 거 저기 가서 해.
아, 여기에서 하세요.
다지는 건 나가도 되잖아.
여기 따뜻한데.
그럴까요?
저기 테이블에 나가. 저기 따뜻해.
어, 그럽시다. 야, 우리 나가자.
아, 가자.
좋네.
나도 나갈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갔다 올게. 뭐야.
가자. 아, 추워, 추워, 추워. 어. 네, 이제 그 몽골에서 있잖아. 몽골에서 군대들이 김치 담궈 달라더라. 근데 김치 담궈 달라는데 믹스기도 없고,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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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오라 했어.
음,
그 배추 사오고, 무 사오고, 마늘 사오고, 생강 사오고 다 사오라 했어. 근데 이것들 사왔더라. 사와서 어떻게 하래? 칼로 다 했다네. 이야, 근데 그 김치를 있지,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이거는 뭐 죄인이라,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머가
그래야 배추김치 한 포기, 한쪽이라도 얻어먹지. 어, 그래서 담궈주고는 있지, 배추김치 이만큼 한 사발씩 얻어먹는 게 있지, 야.
네가 담궈준 건데도.
어, 그, 거기가 배추가 비싼가 봐. 한 번에 사는데 그렇게 많이를 못 사더라. 음,
야, 나 진짜 그 감자 먹는 거 내 잊혀지지 않는다. 나 초등학교 이렇게, 아니, 아니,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그 북한이 고난의 행군이어가지고 농사가 엄청 안 됐잖아.
음,
그래가지고 감자가 아주 쬐꼬만 거야.
음, 음.
탁구알 같은 거야.
그- <laughs> 맞아.
근데, 어, 그런데 그런 감자를 깎아야 돼. 근데 그것도 이렇게 잔뜩 깎아야 돼.
응.
와, 나는 이게,
그치, 그치, 맞아.
야, 근데 그 작은 감자 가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응, 어, 감자 깎는 게 일이잖아. 그 양강도는 감, 감자밥을 먹으니까.
응, 그렇지.
와, 나는 이, 어, 나는 이게 감자 깎는 걸 생각만 하면 막 눈물이 나는 거야.
저녁에 깎아놔야 아침에 감자밥 해 먹을 수 있어.
그래서 감자 깎는 게 너무 싫었어. 근데 우리 아빠가 와서 그런다.
응,
야, 누구 어느 집에 가봤더니 그 집 애들은 그냥 감자 한 바가지를 순간에 깎더라는 거야.
응,
그러면서 이런다.
응,
야, 우리 집에 저 딸내미는 왜 저렇게 감자를 못 깎냐고. 그리고 내가 걔네 집에 가봤더니 진짜 걔는 그냥 감자를 엄청 잘 깎아.
응,
야, 못 깎겠더라고. 근데 이게 그때부터 몇 년이야. 진짜 거의 한 십 년을 매일 감자를 깎는 거잖아, 북한에서.
응,
그러니까 이게 감자 깎는 게 느는구만. 근데 여기 오니까 나는 뭐 우리 기껏 깎아봐야 세네 알이잖아. 뭐 저거 지금 어, 저런 거는 야 껌이지.
응,
어려운 거는 뭔가 다 해보면 나중에 경험이 된다고.
응. 그래.
그렇게 울면서 깎던 감자 깎는 거를 여기 와서 그렇게 쉬운 일이 될 줄은 몰랐구만.
<laughs>
음.
아,
언니 그 점점 점점 많이 하면은 나중에 껍질도 얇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나 껍, 껍질 얇게 아주 잘 깎는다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그렇게 얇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향에 있을 때는 엄마가 사과 껍질을 깎냐고
아,
응,
그랬던 거야. 어, 사, 어, 감자를 깎으라는데 누가 사과 사과 껍질처럼 깎냐고.
더욱, 더욱이 내게 하면은 그 고난의 행군 때는 감자를 두껍게 깎으면 껍질로 다 나가고 없잖아.
응,
그러니까 얇게 깎아야 되는 거야.
응, 맞아.
야, 그렇게 얇게는 아마 지금 깎으라면은 야,
그럼 그냥 칼로 깎으신 거예요?
응, 칼로.
칼로 그냥 아주 그 껍질만 벗겨내듯이 정말 얇게 깎아야 되거든요.
완전 얇아요. 어.
어.
안 그러면 과일 깎냐고 막 그래.
그 웬만해서, 웬만해서는 못 깎죠. 그리고 두껍게 깎으면 엄마들이 욕하지. 아, 그렇게 깎으면 깎지 말라고. 그럼 미나가 신랑이랑 몇 살 차이야?
네 살.
오.
근데 나 저번에 그 수근이네 집 갔을 때 나보고 누나냐고 하지?
응, 응, 응. 음.
어?
수금이 남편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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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아니 이쪽 그 여자분 하나 또 있었잖아요.
금편 씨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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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임신하신 분. 그분이 나보고 되게 재간이 좋다고 연하남인 줄 아는 거야.
보는 눈이 없네.
나 그래서 내 옆에 앉지 마요 이랬지.
아니, 그, 그 연하처럼은 안 보였어. 왜 그렇게는 아니지.
스타일마다 다른 거지. 그 두 사람이.
그런가 봐.
응.
연하,
좋게 말해줄라니까 또 그랬겠지 뭐.
응.
<laughs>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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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칭찬을 해준 거네.
그럼 나를 쳐줘야지.
응.
그렇잖아.
아니 더 웃긴 거는 그 자란이가 더 웃겼어 언니.
응,
우리 남편이 앉아있는 데다가 날 보면서 하는 소리가 이모 저번에 같이 갔던 남자는 이러고.
응.
어디 같이 갔대?
아 저번에 그 야유회 갔, 아, 저 야유회인가?
그,
저, 저 저기 저
웃긴다.
딸기.
아니야.
아니 아니 저쪽 편에 있죠.
맞지? 딸기지, 딸기.
딸기지.
딸기 갔었지. 포천은 걔 수금이네 못 갔어.
아 그런가 보네.
응, 수금이 그때 아파가지고 딸기 딸.
거기 갔다가 <laughs> 이모 저번에 같이 왔던 남자는 이런데 어?
Oh my god, 미쳐. 어느 남자.
그 앞에 있는 그 사람이 그 아니잖아요 이모 이러는 거야.
자란이 가끔 사람한테 당황하게 한다니까. 웃긴다.
그니까 근데 가끔 있잖아. 우리가 이런 게 있어.
응,
애들 말은 다 정확하다고 하잖아. 애들이 거짓말을 할 때가 있다니까.
어, 응.
우리 그 네일아트 배웠는데 이제 그 집 딸내미가 네 살인 거야.
아이고,
근데 얘가 엄마하고 집에 있는데 남편이 아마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온대. 어, 그 어디 먼 데를 출장 가서.
아이고, 응.
근데 남편하고 영상통화 하는데 그런 적이 없는데 아빠 모르는 삼촌이 와서 아이스크림 사주고 갔다 이랬다는 거야.
음.
진짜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남편이 누가 와서 아이스크림을 사주고 갔냐고. 자기네 삼 일을 싸웠다잖아.
어? 내가 쓰고 갈게, 갖고 올게.
예.
그래서 아니라고 그러는데 애가 그러, 거짓말을 왜 하겠냐고.
저기 마늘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응?
마늘 그만해도 돼.
그래?
생강을 썰어줘.
아, 생강?
응.
생강 씻어야 된다.
마늘 거기까지만 하고,
그럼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예, 예, 예.
네, 마늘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콩나물도 써야 되니까 다져놔야 되죠?
여기는 거의 다 썼어.
응.
고기에는 거의 다 썼어.
거의 다 써서.
어.
그럼 이거 콩나물에 쓰면 되겠다.
음. 아, 동남수.
예. 국하고.
그렇지.
어.
근데 걔도 그러잖아. 어머 갑자기 지 딸내미 그- 전화를 끊고 자기 딸내미를 욕했대.
응.
그런데 남편이 와가지고 자기네 삼 일을 싸웠대잖아.
응, 응.
어떤 새끼가 와서 아이, 아이스크림을 사주고 갔냐고. <laughs> 그래서 우리 옆에서 그랬지. 야 무슨 네가 무슨 누, 네가 아는 어느 남자가 왔, 왔었나 보지 하니까 얘가 그러는데 진짜 아무도 온 게 없다는 거야.
동생이가 왔지. 응.
그런 적이 없는데 지 딸내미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지.
애들이 꿈을 꿨나 보다, 애가.
뭐.
여기 맛 좀 보셔라.
맛있겠겠네. 맛있지?
조금 짜게 해서.
좀 짠데 괜찮네.
고기랑 양파 다 들어가서 섞으면은.
음, 음. 거기에는 소금이 없잖아요. 응?
그러니까 소금 안 넣었어.
응, 괜찮아요.
소금이 안 넣었어. 양파도 들어가고 파도 들어갈 거니까 얘가 이제 믹스가 되겠다.
음, 예, 예. 맛있어요.
괜찮아?
응. 형이 한번 먹어봐. 언니, 언니 먹어봐, 거기서.
언니, 먹어봐요. <clears throat> 괜찮아요? 응. 어, 감사합니다.
아이, 썰자.
네.
썰자.
이거, 이거 좀 더 갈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요, 요대로 하면 됩니까?
반어치는 짤 거야.
요대로 하면 됩니까?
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고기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응.
그거는 먹어버린데요?
고기를 많이 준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양파를 좀
네.
양파가 적다는 거예요?
많이 넣어야지.
야, 고기만 준 거야, 대표님께.
아.
예, 예.
아, 지금 이거 우리 오늘 시, 어,
그 맛을 보라니까 꼭 저렇게
야채가 많습니다.
어, 오늘 오늘 시식 시식하는 거니까
저는 야채만 먹습니다.
맛이 어떠냐고요?
이거 먹지.
어, 맛 맛있죠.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아니, 맛, 이게 흑백 요리사처럼 맛이 어떻다
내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짭니다.
말해주세요. 자,
예, 근데 어차피 뭐 좀 이런 음식은 좀 짜잖아요.
밥을
근데 이거는
싱겁고.
아니 아직 양파 많이 안 들어가 그래. 양파 들어가면
반찬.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는 집밥 느낌의 제육이고
근데 고춧가루 이거는 난 내 이거는
질이 너무 좋다.
그렇죠.
너무 고품질이야.
맛있어요. 예.
아, 진짜? 음, 너무 감사하네.
그 방에서 빨래를 어떻게 했지?
됐다. 그니까, 아, 야, 근데 북한에서 할 때 또, 그 안에다 장갑 같이 꼈어야.
손으로?
이거 들자.
어.
이거, 이거, 아, 이건 뭐지냐?
위에 거 굴러야 돼.
가리.
아, 저거구나. 껍질이 있구나.
껍질이 있어가지고.
껍질, 아니, 이렇게 해서 껍질이 떨어지면 응.
응. 그래.
옛날에 엄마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응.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 맞아.
안 되는데?
아, 대박이다.
아, 지금 저거 손으로 건진 거예요?
네.
어휴, 독한 여자네. <laughs> 뜨, 뜨거운 거야?
저 장갑, 아, 저 장갑 해도 괜찮아.
안 뜨거워요?
저 장갑 해도 괜찮아.
아, 좀 따뜻해요.
아, 따뜻해. 김이 폴폴 나는데, 와.
여기 차잖아. 여기 공기가 차잖아.
막 추워가지고.
어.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야, 따뜻해.
그래도 하네.
불만 있어, 언니? 왜, 왜, 불, 나한테 불만 있어?
어.
불만 있어.
따뜻하죠. 음. 언니 가지 마라.
알았다. <laughs> 나 가겠다.
어우, 진짜.
이 신발도 조졌어. <laughs> 뭐나 신으면 따뜻해 보이는데 다 차. 신발은 젖고 장화는 발이 시리고.
뜨거워, 언니 조심해야 되고. 물이 뜨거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손 담가봐요.
어?
손, 손 담가봐. 손 담가봐.
뜨거웠어요, 아까도.
어, 따뜻한데?
안 뜨거워. 제일 따뜻해. 여기가 제일 좋아.
응. 야, 너 발 담궈. 발 시리잖아.
아, 나 지금 발 시려.
아, 나 발 담가야지. 우리 손 좀 담그자. <laughs> 너무 따뜻해. 아, 너무 따뜻해.
그래요?
잠깐 손 좀 담그자.
아, 그래.
그러네. 아, 따뜻하다.
그래서 그래.
어.
불밑이, 어, 불밑이 엄마
와.
역시, 음,
품보다 더 따뜻하다세.
그지?
해, 햇님이 바람을 이겼대잖아.
어.
역시 따뜻한 게 좋은 거야.
아니, 불 때라고 하면 언제나 좋아.
어.
나는 손을 녹여, 여기서. 어, 발 시렵고 손 시려워.
그러니까 너무 따갑다.
자, 자, 됐다.
됐다. 쏟자. 아,
아까워서.
아.
나 발도 따뜻하게 해야지.
바닥에 붙어서 보여야지.
이만큼을 하려면은
발 좀 놓다가
그냥 손이 따뜻할 때 빨리 벗어야지.
오빠, 지금은 아니야?
식으면 손이 시리거든.
놓다가 뺐으면 좋겠다.
언니, 이만한 물을 뿌리려면 나무가 엄청 많이 들 텐데.
어.
나무가.
나, 나 아까 저 은우 아빠 간식 들고 오는데 야, 나 저거 좀 먹었으면 좋겠다.
봤어?
자,
<laughs> 야, 나 저거 좀 먹었으면 좋겠다 했어.
자, 중간 작전 회의하고 내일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빨리 끝났어, 그래도.
몇 시야? 야, 딱 제대로 끝났네.
어, 지금 딱 좋아.
아,
근데, 야, 근데 이게 오늘 세 시간에, 세 시간 좀 반 한 거잖아요.
응. 몇 시야?
왜 이렇게 힘들지?
어.
<laughs> 아침부터 해서 그런가? 저, 저는 정 대표라고 부르시면 되고요.
아, 네네.
어, 우리 저기 에, 에, 촬영하고 있는 우리 애농님은 차 피디라고 부르면 돼. 피디야, 피디. 차 피디.
피디님.
또 우리 은희 이사장님은 이사장이잖아요.
은비야, 나도 하나.
그래서 은희짱이라고 부르면 돼. 은희짱. 어, 네.
고마워.
그래서 혹시라도 마음에 드는 본인, 본인이 불리고 싶은 그런 별명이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음, 나는, 나는 학교 때 썩해다, 썩해.
석회는 뭐야?
야, 와, 좀 퍼펙트한데?
석회는 뭐야?
<laughs> 소피야?
썩해요, 썩해. 뭘 하면은 앉아서 끝까지 이렇게 내가 뚜개를 잘 떴대거든요. 어려서 지금은 뚜개를 안 떠. 그랬다고 그거 앉아서 지금 썩해잡이 하는 거 같아. <laughs>
석회가 무슨 뜻이야?
그
머리 이색.
아!
이가 이에
석회, 석회!
석회.
네.
어.
이자, 석회 잡아주는
그거 이에 이.
머리, 머리 이 새끼 있잖아요.
거. 아, 음, 아, 석회.
새끼 이거 하면 썩해, 썩해, 썩해들이 따닥 따라가잖아요.
맞아.
나를 보고.
어, 아, 석회라 그랬어요?
<laughs> 나 썩해라 그랬어.
<laughs>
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안 되죠. 될 수가 없죠.
저희가 거기에 있으면 뭔가 그 가, 살아도 이렇게 소속이 아닌 좀 그런 게를 계속 느끼고 살았기 때문에 우와, 뭔가 그, 그 나라에 살았으니까 그
아, 그럴 순 없어. 응, 응, 응. 아, 소속감 없이 살았기 때문에.
아이고, 야, 은비 하니까
나라에 문화, 언어는
와, 깜,
예쁘다.
잘하니까
야, 응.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문화는 알지만
어, 은비 손가락에 맞는다.
우와.
은비 손가락이 예쁘다.
이, 그, 그 나라에서 우리가 살았었다 이거 이걸 생각
자, 손 이렇게 딱 펴.
생길 것 같아.
이렇게.
언제, 언제 했어?
어, 네, 자, 이렇게.
우리 그 거기 정도 가도 우리는
생길 것 같아요, 근데요.
예.
중국하고 한국하면 한국은 뭐냐.
<laughs> 예.
아, 그냥
내 나라는 아니죠.
예쁘다.
타국이야, 타국.
어, 제가 오늘이 처음으로 이렇게 또, 어, 이백팔십 명, 음, 분 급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게 되어서, 어, 오늘 처음으로 장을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가격이랑, 어, 거기 시, 식재료, 식재료 마트 가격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 놀라가지고, 어, 처, 지금은 처음이니까, 어, 처음이니까 그냥 물덤벙, 술덤벙 막 이러고 막 구매를 했는데, 다음번에는, 다음번에는 이, 이번에 알았으니까 다음번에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조심스럽게, 어, 잘 해나갈 것 같고요. 어, 오늘은 너무 뭐, 마음이 들떠 있는 기분? 어, 레일에 일요일에, 어, 내일에 그 급식을 해야 되는데 급식 하는 것보다도 가서 물건 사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음, 그렇게 하고 어, 우리 이게 어, 뭐랄까? 직원들인가? 아, 뭐랄까?
음, 조합원들?
어, 조합원들, 조합원들이랑 우리 대표님이랑 이렇게 사모님이랑 오셔가지고 우리 정리정돈을 하고 지금은 집으로 갈 것입니다.
와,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들어가, 잘, 잘, 잘 들어가.
내려.
조심히 가세요.
<laughs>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안녕히.
안녕. 사페님 수고 많았습니다.
조심히 가세요.